안녕하세요. 오늘 전해드릴 소식은 용산구 청화아파트 재건축 정비계획안 주민 공람공고 실시 관련 내용입니다. 용산구가 청화아파트 주택 재건축 정비사업 정비구역 지정 및 정비계획 수립안에 대한 주민 의견을 수렴하기 위해 이천이십오 년 팔월 팔일부터 구월 팔일까지 공람공고를 실시합니다. 다가오는 팔월 이십칠일 용산청소년센터 사 층 꿈이룸 극장에서 주민 설명회가 개최될 예정입니다. 이후 구의회 의견 청취 절차를 거쳐 서울시의 정비계획 및 경관계획에 대한 통합심의를 신청하게 될 계획입니다. 이번 공람은 대상지 재건축 사업의 매우 중요한 단계로서 지역 주민들의 다양한 의견을 수렴하여 재건축 계획에 실질적으로 반영하는 데 그 목적을 두고 있습니다. 이번 청화아파트 재건축 사업은 용산구 이태원동에 위치한 해당 사업지와 그리고 인근 보광로 사이의 국공유지를 포함하는 총 사만 팔천팔백육 제곱미터 부지의 최신식 공동주택 단지를 조성하는 것을 주요 목표로 합니다. 현재 계획안에 따르면 최고 이십일 층 이하로 건설되며 총 육백칠십구 세대 규모의 품격 있는 공동주택 단지가 새롭게 들어설 예정입니다. 이 사업은 단순히 주거 공간을 확충하는 것을 넘어 지역사회의 전반적인 발전과 도시 전체의 미관을 개선하는 데 크게 기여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청화아파트 재건축 사업은 지난 이천이십사 년 시월 서울시 신속통합기획 자문사업에 선정된 이후 총 두 차례에 걸친 사전 자문과 용산구 내부의 심도 있는 검토 의견을 거쳐 이천이십오 년 유월에 정비구역 지정 및 정비계획안이 최종적으로 용산구청에 접수되었습니다. 신속통합기획 자문사업에 선정된 것은 사업 추진에 더욱 속도를 내는 긍정적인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으며 현재 관련 절차들이 매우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음을 분명하게 보여준다고 보여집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청화아파트가 현재 한강 수변축과 아름다운 남산, 녹지축을 잇는 핵심적인 위치에 자리 잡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앞으로 진행될 한남재정비촉진사업, UN사 부지 개발사업 더파크사이드 서울, 광활한 용산공원 조성사업, 그리고 수송부 부지 특별계획구역 개발 등 다양한 개발 사업들과 연계하여 이 지역을 대표하는 랜드마크이자 경관 특화 단지로 발전시켜 나갈 계획입니다. 이러한 주변 개발 계획들은 이곳의 재건축 사업의 미래 가치를 더욱 높여줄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기존의 청화아파트는 천구백팔십이 년에 준공되어 올해로 사십구 년 차에 접어들었고 현재 십이 층 열 개 동 규모로 총 오백칠십팔 세대가 거주하고 있습니다. 오랫동안 용산구의 중요한 주거 공간으로서의 역할을 충실히 수행해왔으나 시간이 흐름에 따라 시설 노후화와 주거 환경 개선에 대한 필요성이 꾸준히 제기되어 왔습니다. 이번 재건축 사업을 통해 주민들의 주거 만족도를 획기적으로 높이고 더욱 안전하고 쾌적한 주거 환경을 제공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는 바가 큽니다. 청화아파트 재건축 사업은 단순한 주거 환경 개선을 넘어 용산구의 도시 경쟁력을 획기적으로 강화하고 지역 경제 활성화에도 크게 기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특히 한강과 남산을 잇는 그린 네트워크의 중심에 전략적으로 위치한 대상지. 재건축을 통해 용산구를 대표하는 랜드마크로 확실하게 자리매김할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주변 지역과의 긴밀한 연계를 통해 시너지 효과를 창출하고 용산구 전체의 균형 잡힌 발전을 이끌어 나갈 수 있을 것입니다. 박희영 용산구청장의 말에 따르면 용산의 중심지인 이태원동 청화아파트가 남산과 용산공원을 품은 풍요로운 경관 특화단지로 거듭나길 기대한다라고 했으며 신속하고 원활한 사업 추진을 위해 행정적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라고 말을 전했습니다. 오늘 준비한 용산구 청화아파트 재건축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매일 무수히 많은 부동산 정보와 뉴스가 업데이트되고 있어 항상 지속적인 관심을 가지고 살펴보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가 되시길 기원드립니다. 오늘도 행복하고 유익한 일들이 함께하시길 기원드립니다.